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방송은 돼요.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오른다면. 아무도 안 보고 계세요. 시간은 똑같이 31초 구름 조고입니다. 한 걸음 이제 한 걸음일 뿐 아득한 저 끝은 보지 마. 남자 A키인데 저거. 평온했던 길처럼 위치 떴어요. 계속 나를 바라봐줘. 그러면 견디겠어. 사랑, 아이고. <laughs> 사랑해. 이 길 함께 가는 그대여. 굳이 고된 나를 택한 그대여. 가끔 바람이 불 때만 저 먼 풍경을 바라봐. 올라온 만큼 아름다운 우리 길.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아무도 없어요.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엔 만나. 크게 소리쳐. 두 명이세요. 사랑해요. 저 끝까지. 안녕하세요. 혹시 소리 잘 들리나요? 채팅 좀 올려주세요. 안 계세요. 올림픽 걷기 메달 업데이트입니다. 한 분 계세요. 안녕하세요.
검색 결과 발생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인가요? 여기 알림창 떠 있어요. 당혹감을 주는 결과가 너무 많아? 관련성 없는 이런 거 아닌 것 같아요. 일단은 창 그냥 끌게요. 지금 9분 계세요. 잠깐만요. 이거 혹시 반주 잘 들리는지 좀 확인해 주시겠어요? 채팅이 한 개도 안 올라와요.
맛있게 안 됩니다. 잘 고르고 따로 불려. 더 맛있게. 맛있는 잡곡밥은 햇반에 있다. 햇반 잡곡밥.
안녕하세요. 반주 들리는지 3분 계세요. 채팅 좀 올려주세요. 소리 안 들리나요, 혹시? 근데 이거 원래 저기가 안 되는데? 나 채팅 못 치는데? 잠깐만. 이별뿐인 건데 우리 참 어려웠었지. 잘 지낸다고 전해 들었어 가끔. 벌써 참 좋은 사람 만나 잘 지내고 있어. 안녕하세요. 잘 지내더라. 조잡해 정말 바글바글했어. 곁에 두는 라라라라라. 주인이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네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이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아이고, 배터리 없나 보네. 아, 나 저거 찍어야 되는데. 운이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잠깐만요. 여기 보이나요? 지금 저는 라이브 하고 있는데 두 개는 안 올라왔어요. 이게 다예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버퍼링 뭐 있는 것 같긴 해요. 이쪽으로 가볼게요. 버퍼링 뭐 있는 것 같긴 해요. 제 소리, 잠깐만, 얘 떠들면 안 되는데. <laughs> 이거 어디 죽지? 잘 지낸다고 전해 들었어 가끔. 참 좋은 사람. 이 채팅을 로그인해야 되네요. 만나 다 로그아웃 돼 있어요. 네, 잘 지내더라.
복잡해 정말 반해 말했어. 네가 있는 노라라라라. 저 가사를 모르겠어. 네 사랑해서 사랑을 시작할 때 내가 얼마나 예쁜지 모르지. 그 모습을 아직도 못 잊어. 헤어나오지 못해. 네 소식 들린 날인 더 주니 그 사랑 솔직히 견디기 버거워. 내가 좋은 사람. 아이고, 6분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채팅 좀 올려주세요. 올림픽 경기 오늘의 경기입니다. 친구일 뿐 아프다. 행복해져. 혹시 잠시라도 내가 떠오르면 걘 잘 지내 물어봐줘. 반주 들리나요? 지금 제가 채팅이 안 돼요. 계정이 로그아웃 돼 있어요. 모두 다 내가 잘 사는 줄 다 아니까 그 알량한 자존심 때문에 너무 잘 사는 척 후련한 척 살아가. 좋아 정말 좋으니 딱 잊기 좋은 추억 정도니 난 딱 알맞게 사랑하지 못한 뒤끝 있는. 오늘 5, 6상 최종 결과예요. 주일 뿐 아무도 안 계세요. 쪘다 <laughs> 그저 그런 사람 뭐 이래요. 아무도 안 계세요. 채팅 좀 올려주세요. 지금 그 갤럭시에 카톡 안 들어와요. 한 분 계세요. 아, 나 진짜 배터리를 충전을 안 했는데. 지금 아이고, 이게 꼬리 여기 보면은 지금 검색해서 들어왔고요. 들어가면 지금 제 라이브 어저께 이제 장시간 녹화한 거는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리고 라이브는 여기까지가 다예요. 그리고 지금 시간에 들어와서 제가 지금 여러분한테 안녕하세요 하려고 그랬더니 지금 로그인하라고 그러거든요. 로그인 창에 들어가면 지금 제 계정이 이건데 로그아웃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채팅을 칠 수가 없어요. 이게 어떤 계정으로 연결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지금 노래 하나만 더 할게요. 집에서 있다가 갑자기 생각나서 부르는 거라 얼굴은 보여줄 수가 없네요. 이거 제 이게 그 뭐지? 저기 좀 찾아주세요. 배경음악 들어가는지 제 목소리 지금 잘 들리는지. 지금 그 마이크 할 때는 안 들려서 지금 안 했거든요. 거리에서. 지금 광고 나오고 있어요. 31도 구름 조금이에요.
더블 클릭으로 더 깊고 진하게 에스프레소 버추오.
소리 들리나요? 네가 없는 거리에는 내가 할 일이 없어서 마냥 걷다 걷다 보면 추억을 가끔 마주치지. 떠오르는 너의 모습 내 살아나는 그리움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사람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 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떻게 살아가는지. 두 분이에요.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 근대 오종이에요. 널 부르네 널 부르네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한 분이요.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 아우, 노래 부르니까 배고프네.
막다른 길 따라서 낯익은 벽 기대보면 가로등 속 환히 비춰지는 고백하는 네가 보여. 떠오르는 그대 모습 내 사랑하는 설레임 한 번에 참 잊기 힘든 순간이란 걸 또 한 번 느껴지는 하루. 안 계세요? 아직 나를 생각할지 또 그녀와 나를 찾을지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 이 거리가 익숙했던 안녕하세요. 발걸음이 나란했던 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 찾아온다. 널 그리는 널 부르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멈췄어요, 다. 또 멈췄어. 31도입니다. 구름 조금이에요. 또 멈췄어요. 이 코러스 나오네, 갑자기. 잠깐만. 뒤집을게요, 이거. 난리 났는데? 소리 나오나요? 널 그리 안 돼? 아이폰, 저기 좌우, 아니 뭐지? 앞뒤가 안 바뀌어져요. 내 하루는 애태워도 마주친 추억이 반가워. 날 부르는 목소리에 돌아보면 텅 빈 거리 어느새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 아이폰 그 뭐지? 카메라 전면 교체하는 그 버튼 활성화가 아예 없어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 뭐 영상 좀 볼게요. 첫 번째 거 지금 버퍼링 들어간 거 영상 다 삭제됐어요. 없어요.
지금 실시간만 살아있어요. 나 어디 갔냐? 하나만 더 불러볼게요. 노래, 이거 뭐지? 예상? 이제 아무거나 부르고 있어요.
DB다이렉트가 또 먼저 시작합니다. 네이버 지도 열고 안전하게 운전하면 내 차 보험료 할인.
이거 지금 카메라를 돌려서 보여줄 수가 없어요.
네이버 지도와 함께.
지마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 안녕하세요. 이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 드레스 입은 네 곁에 다른 사람이. 채팅 좀 올려주세요. 안 계세요 아무도. 채팅 올리면 사라지나 봐요. 편한들 안녕하세요. 그 말하면 사람들이 훅훅 사라지는 것 같아요. 알잖아 나 너를 이토록 사랑하며 기다린 나를 뭐가 그리 바쁜지 너무 보기 힘들어. 안녕하세요. 도대체 뭐하고 다니니? 그게 아냐. 이유는 묻지 마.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채팅 올려주세요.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널 받아들일 수 있게. 일부러 피하는 거니. 삐삐쳐도 아무 소식 없는 너. 싫으면 그냥 싫다고 솔직하게 말해봐. 안녕하세요. 반주 잘 들려요? 내 이런 사랑을 너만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맘을 누가 알겠어. 웨딩 드레스 입을 네 곁에 다른 사람이 난 두려워. 나보다 더 멋진 그런 남자 네가 만날까봐. 아니야 그렇지 않아. 정말 너 하나뿐이야. 속는 셈 치고 한번 믿어봐. 태권도 대한민국 독일 화이팅입니다. 외부 소리 들리는지 음악 소리 잘 들려요? 음악 소리 잘 나요? 반주 좀 키울까요? 우연히 너를 보았지. 다른 남자 품 안에 너를 한 번도 볼 수 없었던 너무 행복한 미소. 내 사랑은 무너져 버렸어. 아냐 이유는 하지마. 그냥 믿고 기다려주겠니? 내게도 사랑을 위한 시간이 필요해. 널 받아들일 수 있게. 음악 소리 더 키울까요? 많은 여자들 애상이에요. 비춰, 아, 안 들려요? 없는 너. 제 목소리는 들리나요? 솔직하게 말해봐. 네가 뭔데 날 아프게 하니. 너 때문에 내 마음 이제 알겠어. 왜, 그래요? 그러면 저기 음악 소리 아예 안 들린다는 거죠? 나 없이 다시는 이런 사랑 할 수 없을까봐. 믿을 수 없겠지만 네가 첫사랑인데 떠나버리면 어떡하라고. 사랑까지는 바라지도 않을게. 네 곁에 항상 있게만 해줘. 제발 제발. 자, 그러면은 이거 잠깐만 라이브 끊고 다시 갈게요. 둘 다 마이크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